녹화 시작. 아, 어때? 안녕하세요. 네. 그래서 막 그 CT를 찍으러 <laughs> 저 죽나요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니 뭐 실제로 그러진 않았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가 가까운 좀 먼데 그 버스를 태워다 주더라고. 그래서 CT를 찍었어. 찍었는데 그게 제가 고등학교 2, 3학년 때, 2학년 때인가?
총 역설적이지.
그때 <laughs> 많이 녹화 시작. 왜? <laughs> 멘트가 아, 뭐 어쩔 수 없죠, 여러분. 뭐 유튜브 만약에 이거 보시는 분들은 뭐 어찌겠습니까? 그러면 생방 보세요. 뭐 어떻게 본방 봐야죠, 여러분. 트위치에 아래 배너, 딱 그 사이즈 있잖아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딱 누르면 마우스 클릭, 모바일이면 딱 검지 클릭 딱 한번 하면 내 트위치 가잖아. 그럼 거기서 팔로우를 눌러. 그러면 생방송을 볼 수 있네? <gasps> 어머나 세상에. 그럼 되잖아.
그래, 그렇지 않까?
그쵸, 여러분들? 뭐 어쩌겠어.
혹은
아이, 그럼 내 방송 보세요. 뭐 어쩌겠어. 뭐 아쉽다. <laughs> 이걸 영업을, 아, 그럼요. <coughs> 봤는데, 근데 어쨌든 결론은요, 뭐 게임 집중해서 얘기하자면, 결론은, 아, 얘 졸라, 아, 욕해서 죄송합니다.
저
그래서 결론은요, 제가 한 대를 막았고요.
인형들이지.
결론은요, 뭐 괜찮다는 겁니다. 예, 괜찮고, 일하시는 분들 한 분이 독감을 걸리셔가지고, 그거 조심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
춤추는 거야.
제가 독감에 걸렸다는 게 아니라, 별성을 생각 봐야지. 그렇지. 어떻게 할 거 생각 봐야지. 아이!
영감이 떠오른다.
결론은 이상하다고?
늘 귀찮게 마련. 긴장감이.
아프네요.
자, 각자 위치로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그래도 욕 많이 줄이고 있는데. 근데 진짜 오늘 롤하는데 욕 별로 안 했어. 그러니까 미치는 솔직히, 아! 텟! 까비. 뭐야? 어! 녹화 종료합니다, 여러분들. 네. <laughs> 뭐야, 이게? 20분 안 됐는데 소리 어떻게 쳐? 20분 안 됐는데 소리 어떻게 쳐요, 여러분들? 님들 이거 어떻게 치는 거야? 뭐야, 이게? <laughs> 아, 다시 하기야? 아, 그럼 이긴 게 아니야? 아, 극혐이네? 아, 극혐이잖아. 예, 녹화를 종료합니다.